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보내고 계시죠? 오늘 방송의 내용을 막판에 급히 수정을 했습니다. 원래 계획에 따르면 비자 그리고 마스터카드의 신용카드 최고자를 가리는 그런 주식 배틀 끝판왕을 진행할 예정이었는데요. 오늘 아침부터 전해진 소식이 있었죠. 테슬라가 five for one stock split, 즉 액면 분할을 발표하면서 여러분들의 관심이 온통 지금 테슬라에 가 있는 것을 제가 감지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댓글창에도 보면은 많은 분들이 이런저런 질문을 올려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급하게 짧은 영상이나마 테슬라의 액면 분할에 대해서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십이일 수요일 방송의 제목은요, 테슬라주식 액면 분할의 선기능 그리고 리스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주은 오늘의 이야기 첫 번째 주제는요, 테슬라의 액면 분할 그 key information, 가장 중요한 사항만 체크하고 넘어가고요. 두 번째로 테슬라가 액면 분할을 하게 될 경우에 어떠한 선기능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가, 어떠한 benefit을 우리가 혜택을 주주로서 누릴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테슬라가 액면 분할을 함으로써 나타나는 리스크는 어떤 것이 있는가, 우리가 주의할 점을 체크해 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Catch Me If You Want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유튜버들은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먹고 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모두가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 테슬라 액면 분할의 가장 중요한 information만 이렇게 summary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의 홈페이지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제가 스크린샷을 떠왔는데요. 테슬라 팔월 십일 일자로 five for one stock split을 발표했습니다. Board of Director 이미 승인 다 난 것으로 결정이 났고요. 자, key information 살펴보시면요. 맨 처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five for one, 하나의 주식을 다섯 개로 나눈다는 그것이 가장 중요한 골자가 될 것 같습니다. Record date는 지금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 일이니까요. 팔월 이십일 일까지 주주가 되시는 분들은 주식 배당일에, 즉 팔월 이십팔 일이죠. 장 마감 후에 한 개의 주식이 다섯 개로 늘어나는 굉장히 신선한 그리고 재미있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액면 분할이 실시된 이후 새로운 가격으로 trading이 시작되는 것은 팔월 삼십일 일부터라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고요. 미주은 패밀리 여러분 대부분들이 이제는 액면 분할에 대해서 저보다도 더 전문가이신 분 많이 계신데요.
아직까지 액면 분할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그 구조, 그 메커니즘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주식 액면 분할은 five for one, 하나의 주식이 다섯 개로 갈라지는 거잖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테슬라 주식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현재 주가를 천사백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테슬라 주식은 총 일곱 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금액은 천사백에 곱하기 일곱 주니까 구천팔백 달러 정도가 지금 테슬라에 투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발표 내용에 따르면 팔월 이십팔일 장이 끝난 이후 액면 분할이 실시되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천사백 나누기 오니까 이백팔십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의 개수는 다섯 배로 늘어나겠죠. 그래서 칠, 오, 삼십오니까 서른다섯 개로 주식의 개수가 늘어나고요. 보유 금액을 보시면요. 이백팔십으로 주가가 떨어졌으므로 이백팔십 곱하기 삼십오 주, 결국 보유 금액은 지금 현재 구천팔백, 팔월 이십팔일 이후에 액면 분할을 한 이후도 구천팔백 변함이 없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플도 같은 날짜에 액면 분할을 하기 때문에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역시 제가 가지고 있는 애플 주식을 가지고 기준을 삼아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가 한 사백사십 정도 되거든요. 주식의 개수, 제가 한 열다섯 개 정도의 지금 애플 주식을 가지고 있고요. 따라서 보유 금액은 사백사십 달러 곱하기 십오니까 현재 육천육백 달러를 제가 애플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장이 끝난 이후에요. 이 주가는 four for one이니까 사분의 일로 나눠지게 됩니다. 따라서 주가가 백십 달러로 줄어들겠죠. 그리고 주식의 개수는 네 배로 뛰기 때문에 열다섯 개의 개수가 육십 개로 늘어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보유 금액은요, 백십 달러 곱하기 육십이니까요, 육천육백. 따라서 현재 액면 분할하기 전이나 후에 그 애플 주식의 보유 금액에는 변화가 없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추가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액면 분할은 시가총액에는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그리고 또 하나요, 기업 가치에도 변화는 발생하지 않는다. 이 두 가지 기억하시면서요, 테슬라 그리고 애플에 대한 투자 계획을 수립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테슬라 액면 분할의 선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액면 분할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점들이 발생을 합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소액 투자자들이 그동안 테슬라 주식이 천오백 달러 가까이 되는 굉장히 거금을 들여서만 투자가 가능했기 때문에 부담스러웠잖아요. 그렇게 부담을 느끼시던 소액 투자자들이 이제는 투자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이것이 가장 큰 첫 번째 혜택이 아닐까 합니다. 참고로 제 와이프 같은 경우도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주식 계좌를 따로따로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와이프는 아직 투자의 금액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테슬라라든지 아마존 이런 주식은 보유를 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이번에 테슬라가 액면 분할을 하게 되면 우리 와이프 같은 경우도 테슬라 주식을 한두 주 정도는 보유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이죠. 자, 테슬라의 액면 분할의 선기능 두 번째 살펴보시면요.
Young investor들에게 투자의 어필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입니다. Young investor 같은 경우에 소액 투자자도 상당히 많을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사실 테슬라가 액면 분할을 함으로써 young investor가 만약에 늘어난다면 향후에 이들이 자동차를 구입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테슬라를 선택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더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부분에서 미래 잠재 고객이 늘어난다라는 의미로 또 하나의 혜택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선기능은요, 기존의 투자자들이 추가로 투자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우리 같은 현재 테슬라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을 지칭하겠죠. 저 같은 경우도 사실 테슬라는 천오백 달러 가까이 되기 때문에 물리적인 이유, 즉 그 자금이 넉넉치 않아서 투자를 계속 못하는 그러한 이유도 있고요. 또 하나는 심리적 이유라고 적어놨는데요. 이 이유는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는 너무 비싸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사실 우리가 빵 주식을 비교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언제나 아마존 주식이 가장 비싼 주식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 이유는 아마존은 삼천 달러가 넘어가고 반면에 애플이라든지 아니면 페이스북은 삼백 달러, 사백 달러면은 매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페이스북이나 애플이 더 상대적으로 싸게 느껴지는 착각 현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심리적인 이유고요. 따라서 우리가 기존 투자자 입장에서도 만약에 테슬라의 액면 분할로 인해서 한 주당 삼백 달러가 안 되는 가격이 되면 여유 자금이 생긴다면 한 주, 두 주 정도는 쉽게 쉽게 추가 매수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요, stimulus check, 재난지원금을 가지고 투자가 가능해졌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역시 소액 투자자 투자 참여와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참고하시라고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로 young investor 같은 경우는요, 예전에 제가 이미 공유한 내용인데요. 로빈후드라는 지금 미국에서 가장 핫한 어플리케이션이죠. 주식 투자를 위해서 많은 젊은 사람들이 가서 투자를 시작하는 그런 플랫폼인데요. 로빈후드는 지금 몇 달 전에 기사임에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에 천삼백만 명 정도의 유저를 이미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천삼백만 명의 평균 나이가 삼십일 세밖에 안 된다는 놀라운 현상이 발생합니다. 평균 나이가 삼십일 세라면 반 가까운 사람들이 이십 대일 가능성이 있잖아요. 따라서 이 young investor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는 물론 갭 투자, 단기 투자에 열을 올리다가 나중에 장기 투자자로 발전할 그럴 가능성도 있죠. 두 번째로 이들이 나중에 자동차를 구매할 그런 시점이 되면 다른 브랜드보다는 내가 주주로 지금 참여하고 있는 그런 회사의 제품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나중에 미래 비즈니스에 대해서 조금 도움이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요. 자, 두 번째 참고사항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내용은요, 이 차 재난지원금, 즉 Second Stimulus Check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기사를 보시면요, 지금 천이백 달러라는 그런 지원금의 금액은 거의 결정이 된 것 같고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팔월 달에 지원이 되진 않고요, 구월 달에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기사를 발췌를 해왔습니다.
여러 가지 기사를 봤는데요. 대부분 다 비슷한 내용이었고요. 기존에 원래는 팔월 초에 의회 승인이 나면 한 팔월 말쯤에는 천이백 달러라는 재난지원금이 지급이 되지 않을까 하고 기대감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구월 달에 지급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구월 달에 이 차 재난지원금이 지원이 된다면 액면 분할 후에 애플 그리고 테슬라의 가격이 이미 떨어진 후기 때문에 이 재난지원금을 가지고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테슬라, 애플을 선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그럼 테슬라가 액면 분할을 했을 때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리스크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투자자 관점에서 항상 긍정적인 면 그리고 부정적인 면을 함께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리스크는요. 소액 투자자들이 투자를 참여할 기회가 열렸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소액 투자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가진 돈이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되는 소액을 가지고 과연 장기 투자를 할 마음이 생기겠는가를 생각을 해보시면요. 사실 그렇게 적은 돈을 가지고는 장기 투자를 계획하기가 상당히 그 motivation 면에서 동기부여가 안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소액 투자자들의 경우에는 단기 투자에 몰리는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게 되면 테슬라에 만약에 단기 투자가 더 늘어나면 주가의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두 번째 리스크 보시면요. Young investor들의 투자 활동이 활발해질 수 있다고 우리가 예상을 해봤잖아요. 문제는 young investor의 경우 소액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도 높고, 만약에 좀 자금의 여유가 있는 젊은 investor라 하더라도 이들 역시 단기 투자에 조금 더 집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나이도 어리고 조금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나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루한 장기 투자보다는 한 번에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단기 투자가 훨씬 더 매력적으로 젊은 세대에게는 다가갈 수 있겠죠. 그렇게 생각해 보면 young investor가 늘어난다는 것은 역시 똑같이 주가의 변동성이 지금보다는 증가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 있죠. 세 번째로요, 기존의 투자자들의 투자가 증가할 수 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봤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테슬라 같은 경우는 기존 투자자 중에 공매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공매도의 투자자들이 늘을 가능성도 높은 거죠. 그렇게 되면 역시 공매도 또 소액 합쳐져서 이 짬뽕 효과가 일어나겠죠. 그러면 주가 변동성이 증가한다. 따라서 세 가지 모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이번에 테슬라의 액면 분할이 시행되고 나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리스크는 단 하나다. 그 주가 변동성이 지금보다 더 증가할 수 있다. 이 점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에서 공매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현재 Short Interest Rate 살펴보면요. 전체 주식에서 팔 점 오오 퍼센트가 지금 공매도 주식으로 매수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Short Interest Volume 찾아봤는데요. Short Interest Volume도 현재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 왔다 갔다 하니까요. 매일매일 매도 매수되는 물량 중에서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 가까운 주식이 지금 공매도를 사고 파는 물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테슬라와 마이크로소프트를 비교한 내용인데요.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내용은 하나입니다. 여기 마이크로소프트를 보시면 beta ratio라는 게 있잖아요. Beta ratio가 영 점 구공입니다. Beta ratio는요, 한 종목의 변동성을 나타내주는 그런 지표고요. 마켓의 평균을 일 점 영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 종목의 beta ratio가 일 점 영보다 떨어지게 되면 이 종목은 마켓의 변동성보다 약간 더 변동이 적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반면에 테슬라처럼 beta ratio가 일 점 삼이니까요. 일을 넘어가잖아요. 이렇게 되면 마켓의 변동성보다 테슬라는 변동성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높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이렇게 단순 비교를 하더라도 아, 마이크로소프트에 비해서 테슬라는 굉장히 주가의 변동이 심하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주식 분할이 시행되고 나면 이 변동성이 더 올라갈 수도 있다는 그런 위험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공매도가 조금 더 활성화될 수도 있고 주식의 변동성이 높아진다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되죠? 우리는 스트레스 레벨이 올라가겠죠. 이 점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액면 분할은 부정적인 메시지라고 볼 수는 없어요. 상당히 호재죠. 아, 테슬라라는 종목이 앞으로 조금 더 힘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뉴스인데요. 제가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걱정이 된 부분은 여러분들의 스트레스 레벨이 이 심한 변동으로 인해서 높아질 수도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단기적인 관점에서 변동성으로 인해서 우리 투자자들의 스트레스가 올라갈 수도 있다는 이런 의미 말고요. 그러면 한 종목의 변동성이 높아진다는 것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논문에서 따온 기사 내용인데요. 보시면은 low risk effect라는 게 있습니다. Low risk effect가 뭐냐면요. High risk stock이라고 해서 그 low risk stock보다 오히려 더 return이 좋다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보통 리스크가 크면 수익도 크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리스크랑은 여기서 의미가 조금 틀립니다. 여기서 말하는 low risk는 뭐냐면 변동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 밑에 나와 있죠. The main driver of the low risk effect appears to be volatility. Volatility는 뭐냐면요. 변동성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논문에서 말하고 있는 그 의미는 뭐냐면요. 우리가 변동성이 낮은 주식하고 변동성이 높은 주식이 있을 때 변동성이 높다고 해서 return이 높은 것은 아니다, 수익이 높은 것은 아니다라는 결론을 우리한테 주어지는 겁니다. 추가적인 자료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요. volatility니까 변동성을 가지고 열 개의 카테고리로 유에스에 있는 stock 포트폴리오, 개인의 포트폴리오를 카테고리를 나눈 거예요. 그리고 이 카테고리를 나눠서 오랜 기간 동안 return이 어떤가를 살펴본 거죠. return을 살펴봤더니요. volatility가 높다, 즉 변동성이 높다고 해서 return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변동성이 이십 퍼센트, 변동성이 사십 퍼센트, 변동성이 적은 거고요. 여기 보시면 return이잖아요. Compounded return이니까 일 년에 return이 몇 프로 되는가? 변동성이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게 가장 return이 높았죠. 그런데 변동성이 만약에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서 삼십 퍼센트가 되고 사십 퍼센트가 되면 이 return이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반대로 변동성이 너무 적어도 return이 떨어지네요. 따라서 적당한 변동성은 주식 가격에 조금 도움이 되는 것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하나 더 결과를 보여드리면요. 이번에는 아예 beta ratio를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곡선이 여러 개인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사이즈를 또 나눈 거예요. 포트폴리오가 사이즈가 얼마나 큰가, 많은 금액을 투자하고 있으면 메가, 그리고 금액이 지금 적으면 마이크로로 이렇게 나누어서 어떠한 변동을 보이는지 살펴보고 있고요. 그 샘플은 천구백육십삼 년에서 이천십팔 년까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 연구가 진행된 것 같습니다. Beta ratio는 일 점 영이 마켓 평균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마켓 평균보다 beta ratio가 넘어갈 때 지금 테슬라가 일 점 삼 정도 됐었죠. 우리가 걱정하는 것은 액면 분할이 진행된 후에 이 일 점 삼의 beta ratio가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고 있는 거죠. 만약에 올라가게 된다면 일 점 사, 일 점 오까지도 갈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되면 return이 지금 주식 투자를 해서 우리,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수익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따라서 주식의 변동성이 너무 올라가는 것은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바라지 않는 부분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은 Catch Me If You Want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테슬라라는 종목을 투자할 때 가지고 있는 전략들, 그리고 스스로에게 보내는 메시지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부분은요, 주식의 액면 분할 자체는 기업 가치에 영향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 그리고 저 역시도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오늘 만약에 장이 열린 후에 테슬라 주식이 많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한 십 퍼센트 정도 껑충 뛸 수도 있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주식 액면 분할은 사실 기업 가치에는 영향이 없기 때문에 한시적으로 주가가 급등하거나 급하락한다면 그것은 기업 가치에 연관된 것이 아니고 그냥 단기 투자자들이 여기저기 몰려다니면서 올리고 내리고 한 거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테슬라 주식의 변동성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액면 분할이 일어난 이후에 주가의 변동이 좀 심해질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너무 주가가 올라간다고 많이 흥분하시지 마시고요. 근데 역시 마찬가지로 주가가 떨어졌을 때도 평정심을 유지하시는 그런 연습을 지금부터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테슬라라는 주식은 워낙 변동성이 지금도 커서 우리가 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그런 주식이잖아요. 그런데 향후에 이 변동성이 더 커질 수도 있다. 미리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테슬라는 매수 시점을 자주 선물하는 종목임을 기억하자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게 굉장히 늘상 있는 일이었습니다. 다시는 이 가격에 사지 못할 것 같아서 왕창 사버리면 언젠가는 그 가격 밑으로 한 번 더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언제나 보여왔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분할 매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는요, 매수 시점을 고르기가 정말 어려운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하실 때 반드시 세 번에서 다섯 번 분할 매수하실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네 번째는 저의 투자 계획인데요. 저는 지금 일곱 주를 가지고 있잖아요. 당분간 테슬라에 투자할 계획이 없었는데 이번에 액면 분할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요. 만약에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면 일곱 주에 대한 리턴이 커지니까 좋은 거고요. 혹시나 변동성으로 인해서 천이백 달러 밑으로, 그러니까 액면 분할한 이후에는 이백사십 미치겠죠. 그 이하까지 가격이 떨어진다면 추가로 매수할 그런 의도가 있습니다. 왜 천이백으로 정했냐면요. 예전에 제가 테슬라 주식을 칠월 이십이일 전에 사야 하는 이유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때 주가가 바로 천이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주가까지 만약에 떨어진다면 다시 한번 추가 매수를 고려해 보겠다라는 계획을 세워봤습니다. 오늘 제가 테슬라 액면 분할에 대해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아침에 댓글창을 잠시 살펴보니까요. 테슬라 소식을 접하시고, 아, 그러면 테슬라 바로 사야 되나요? 얼마에 사야 되나요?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흥분된 마음으로 한꺼번에 왕창 투자하실까봐 오늘 걱정스러운 마음에 이러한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언제나 분할 매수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제 목소리가 조금 이상했죠? 아직 감기 기운이 남아 있어서요. 목소리가 조금 안 좋습니다. 혹시나 듣기 약간 거북하셨더라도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